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번호 6개를 저희와 함께 만들어봐요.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를 따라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에 찾아뵙는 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라잡이 수저수표입니다. 오늘은 53번째 방송입니다. 이번 주는 1036회, 추첨은 10월 8일 토요일 저녁 8시 45분 MBC에서 방송합니다. 우선 네 가지 단계 PDCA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플랜, 세 종류의 어장으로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우선 번호 45개를 세 종류로 나누되 가어장은 저희가 관찰 대상으로 삼는 수주 동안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들로 이번 주 20개입니다. 그리고 나어장은 지난주 당첨번호 6개예요. 그리고 끝으로 다어장은 한 번 이상 출연했던 번호들로 이번 주 19개입니다. 이렇게 분류 작업을 해놓는 단계가 스텝 1 계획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 작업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이 작업을 미리 해놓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화면은 나중에 4단계에서 한 번 더 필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는 Do, 그물 설치입니다. 고래를 잡으려면 그물을 설치해야 되겠죠. 여기서 첫 번째 꿀팁, 저희가 제공한 그물 12가지면 100% 완벽하게 걸려듭니다. 따라서 그물 선택만 잘 하시면 20게임 기준 하나 이상 당첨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말 중요한 두 번째 꿀팁, 바로 나어장입니다. 이번 주에도 지난주 당첨번호가 연속해서 나와줄까요? 연속해서 나올 확률이 대략 60% 정도 됩니다. 심지어는 3개씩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따라서 그물 설치할 때 출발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번 당첨번호가 안 나오는 경우 그물 두 가지, 204, 502 그물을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한 개 정도가 나올 것이다 하는 경우 312, 411 그물을 추천합니다. 각각 당첨될 확률은 10%, 12%와 14%, 9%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번 주에 추천한 4가지 그물의 총 당첨 확률은 45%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C, 체크입니다. 지난주 결과 보고서예요. 지난주 1035에서는 저희들 그물 402 그물에서 걸렸습니다. 가어장의 번호 4개, 지난주 당첨 번호는 나오지 않았고 다어장의 번호 2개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의 총 누적 게임 수는 4125개, 총 당첨수는 103개. 따라서 지난주까지의 현재 당첨률은 2.50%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로또의 자동번호 당첨률은 2.36%인데 여기에 관해서는 다음 4단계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전주 연속 당첨번호 출연율은 57.5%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 액션입니다. 당첨번호 6개를 만드는 순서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것이 잘 알려진 등수별 당첨 확률입니다. 여기 앞단계에서 보았던 숫자 2.36%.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기존에 이용했던 방법, 자동 또는 반자동하면 얻게 되는 보편적인 확률입니다. 자, 그럼 여기 노란색 영역은 저희 수조팀에서 개발한 확률인데 무려 3.43%, 기존보다 1% 이상 1.5배, 150%의 당첨 확률입니다. 자, 그럼 저희도 지금부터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 보이는 이 화면은 저희가 수저팀에서 개발한 엑셀 무작위 당첨번호 생성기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게임을 하기 전에, 자, 저희들이 이번 주에 추천한 312 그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12 그물의 앞숫자 3은 가어장에서 분리해 놓은 번호 20개 중에 3개를 골라서 A, B, C열에 기록을 하고, 그리고 312의 가운데 숫자 1은 지난주 당첨번호 6개 중에 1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D열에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12의 끝 숫자 2는 다 어장에서 모아놓은 번호 19개 중에 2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E와 F열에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중요한 꿀팁에 들어갑니다. 높은 당첨률을 보장받으시려면 꼭 지키셔야 합니다. 섞을 때는 충분히 랜덤하게 섞어주시되 번호 선택을 하실 때는 냉정하게 절반만 쓰시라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당첨 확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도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 빨간색 버튼은 한 번 누를 때마다 50번의 랜덤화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미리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30, 43, 23, 35, 15, 11입니다.
자, 두 번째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1, 30, 16, 9, 33, 5입니다.
한 게임 더 해볼게요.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3, 24, 4, 14, 36, 7입니다.
자, 네 번째 게임에서 10번째 게임도 같은 요령으로 여러분들이 번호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방송 도움이 많이 되셨어요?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주 수저 방송이 기다려주시죠? 그렇다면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도 여러분 고액 당첨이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